도도.
더 줘?
응. 자, 제 꼬부기 좋아. 응.
계란 고소해.
뭐, 아빠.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지옥에 빠졌네?
하랑아, 이제 타다 그러지 말고. 더 뜯고,
종류가 엄청 많아. 인절미, 딸기, 녹차. 오, 종류 엄청 많아.
더 뜯고 따.
두바이, 두바이, 쫀득쿠키.
응. 쭉 말이야.
똑같이 피스타치오가 들어있네. 꼼초쿠, 아니, 진짜 먹으려고 하잖아.
아, 이거 땅콩으로 만들었어.
고소해. 맛있다. 정말 맛있다.
악마의 맛이다 이거.
악마의 맛이다. 이거 진짜 맛있다.
초코 한번 먹고 보여. 쫑이님 브이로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잘 잤어, 하랑이? 하랑아, 잘 잤어? 공룡 찾았죠?
응.
<laughs>
다 뜯고 맞아 했어. 다 뜯고. 다 뜯고 맞았고야.
오늘 여기 마이크를 달고 하는 거야. 하랑이 목소리가 들어가는 거야, 거기에다가.
응, 못 뜯고야.
아, 벗을 거야. 마이크 되게 재밌는 건데. 엄마도 할까? 그래, 소미도 하자, 소미도. 자, 이거 할 거야?
응.
알았어. 일로 와봐. 오호. 이야!
<laughs> 아빠, 이거 봐봐.
마이크.
메이크야, 메이크야.
멋지지? 마이크 너무 멋지지?
우와.
우와. 자, 마이크를 한 대신 엄마가 <laughs> 젤리를 하나 주겠어요. <laughs> 마이크를 처음에 싫다 그래서 젤리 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재밌다. 오, 이거 엄마, 너 어떻게 하는 거야? 빨리 먹고 싶어.
맛있어?
응. 나 먹을래.
하나씩 먹고 내일 또 줄게.
이거는 귤맛.
아, 그래? 맛이 또 달라?
또 먹을 거야.
또 먹을 거야? 내일 또 줄게.
이거는 딸기 맛. 엄마. 응, 저도.
더 줘?
응. 이건 딸기 맛. 색깔이 달라요.
색깔이 달라?
색깔 다.
색깔이 달라.
응.
무슨 맛이었어, 하랑아?
이거 빨간. 네, 맞다.
잼 맛다?
응. 네.
젤리 맛이었어.
응, 내 맛있어.
아. 먹을래?
다 먹었다.
아니, 괜찮아.
약간 다 먹었다.
아, 하랑이가 다 먹었어?
응.
<laughs> 얘 누구야?
멜라키라 도트.
너무 어렵지 않을까, 얘한테?
멜라키라 도트. 나, 또, 또, 또.
<laughs>
나 따뜻하다.
아, 그래. 얘는 공룡 아니야, 공룡?
응. 응.
아니야.
나 따뜻해요.
아, 떼떼떼떼야.
응.
<laughs> 벨라크레토스?
벨라키레가 아니야. 벨라키레 도트. 벨라키로 도트.
벨라키라토르 아니야? 모르겠다, 엄마도.
좋아. 구분됐다. 벨라키레 도트 가져왔습니다.
보자, 보자. 이름 뭐야? 엄마 찾아봐.
오, 여기 있다.
벨로키랍토르. 벨로키라토르.
벨라키레 더요.
오, 비슷해, 비슷해. 잘했어.
벨라키레 더요.
이름 어렵네. 벨로키랍토르.
자. 엄마, 얘는 무슨 공룡?
크리오브라콘 보레아스.
근데 사람보다 더 큰데.
훨씬 크지. 하솜이 공룡이 좋아?
응. 이거 뭐지?
하랑이 책 읽고 있어?
응. 이거 봐봐. 그게 좋아. 되게 좋아.
들은 누구야?
또 하나, 둘, 셋, 넷 있어.
하나, 둘, 셋, 넷 했어?
응. 네.
포도도 마블.
엄마, 이거 봐봐.
어.
대단해. 대단해. 포도 먹었어.
엄마, 그게 알아?
어?
대단해요.
포도 먹고 있어?
응.
엄마, 나 이름 아는 애가 있는데 엄마도 고를 건데 슬라임으로 핑크색.
대단해요. 이거 봐봐. 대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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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다 먹었다. 이거 봐봐.
그게 뭐야? 거북이 아니야, 거북이?
거북이야.
거북이야.
응, 거북이.
거북이가 그렇게 팔을 벌리고 수영하고 있어?
응, 거기가 할 거예요. 거북이 아니야.
얘 거북이 아니야?
응.
얘는 살타사우루스래.
따따따도, 따따따도, 자, 자.
크아. 궁뎅이를 탁탁 때려봐.
하솜이 누구 제일 좋아해?
나 피카츄랑 라이츄랑 거북이 리자몽.
아, 제일 좋아하는 하나를 고르면?
제일 좋아하는 거는 피카츄.
아, 그럼 하랑이는 제일 좋아하는 거 누구야?
제일 거북이 좋아.
아, 꼬부기 좋아해.
응.
<laughs> 그럼 하랑이 꼬부기로 변신할래?
응. 거북이 채 먹을 거야.
아, 꼬부기 책 볼 거야? 자, 얘들아, 찍어서 먹어.
이거 어때?
여보, 안 돼. 아, 괜찮아. 지켜만 보니까.
책, 책.
응.
이렇게만 바르고 먹는 거야?
자, 바르고 먹어. 자, 이하도. 여우야. 먹으면 안 되지. 이하 거잖아.
그렇게 먹고 싶어? 사실 여우는 먹어도 되긴 한데 그러면은 쪼꼬미도 먹고 싶고 그리고 요 밑에 우리 탱이도 먹고 싶잖아.
조금이 알러지 있어서 못 먹어. 사장님 배 아파서 못 먹어.
맞아.
엄마 다 졌다.
여우 줬어?
여우만 먹을 수 있는데.
여우 근데 주면 안 돼, 하랑아. 왜냐면은 그러면은 곰이랑 탱이가 너무 슬퍼해.
여우.
그래서 지금 몰래 줘야 돼.
탱이 다 알아. 여우만 주면은 슬퍼해. 알았지?
응?
응?
아니, 난 조금만, 엄청 조금만 주던데 여우는 많이.
응, 엄마, 엄마. 걔 여기 있다.
응, 거기도 계란 여기 있네. 계란 맛있지?
응.
계란 고소해.
와, 아빠.
나랑 너무 맛있다. 맛있겠다.
자, 밥 잘 먹었으니까 칭찬 스티커 하나씩 붙일까?
응.
무슨 색깔 하고 싶어요?
이거, 갈색.
갈색? 알았어.
응.
자, 하랑이 갈색. 자, 갈색 하나 붙이고 오세요.
여기?
어. 어.
마음대로 붙여.
엄마 한
여기?
어.
탱이 물 먹는다.
아, 그렇네.
색, 꽂았다.
봐봐.
아, 잘했어요.
됐다.
아, 잘했어요.
하나, 둘, 셋, 그렇게 했다.
하솜이는 알아서 두 개 뜯어서 해.
네, 이것도 하고야.
이안 했잖아. 누나 할 차례야, 이제.
바나나 붙일 때는 이거 뭐야? 바나나. 바나나. 두 개, 두 개.
두 개 했어?
두 개 했다.
두 개 했어?
응, 타코 두 개 했다. 자.
<laughs> 하랑이 오늘 공룡 내복 입었어요. 짜자자잔. 얘는 뭐야? 딸기네, 딸기. 딸기. 딸기.
떼기.
아이고, 잘하네.
여기 떼기 있어.
딸기 있었어.
응. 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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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기.
갑자기 골든으로 딸기 하는 거야?
딸기, 딸기.
떼기, 떼기. 버티고 있고, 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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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바지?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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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바지, 바지. 파란색 바지. 자, 끝. 이제 가자.
가다.
<laughs> 자, 다음 하솜이 오세요.
네.
자, 하솜이 이거 분홍 색깔 입어주세요. 거꾸로다, 거꾸로. 아, 그렇게 입어.
하나, 둘, 셋, 넷, 쭉, 쭉.
<laughs> 입어. 자, 이제 출근합시다, 어린이들.
네.
출근하러 갑시다.
네.
그거 들고 갈 거야?
응.
오, 그거는 집에 두고 가는 게 어떨까?
응.
집에 두고 가자.
응.
그거는 어린이집에서 못 쓰는 건데?
응.
집에 두고 갈까?
응.
응, 자, 주세요.
이.
네, 아유, 착하네.
집에 두고 갔다.
응.
도저히 안 되겠어?
응.
근데 어린이집에는 그거 못 들고 가.
선생님이 안 만나고 할 것 같아.
맞아, 선생님 안 된다고 할 것 같아.
응? 여기?
응, 거기다 두고 갈까?
응.
아, 그래. 갔다 와서 놀자.
응.
응. 자, 나가볼까요?
네. 저바다 뭐, 두. 이거 뭐야?
돌이야, 돌.
두.
어, 돌.
둘이. 이거 뭐야?
계단.
계단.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떤 거?
돌.
돌, 맞아, 돌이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지옥에 빠졌네. 어, 또 이거는 바닥.
바다.
응. 자, 이제 차 타볼까요?
네. 이거 뭐야?
차.
타.
어.
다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 이거 돌이야, 돌.
응. 돌.
응.
뽀뽀.
뭐라고?
이거 뭐야?
이거.
따보 따보?
아이, 맞아. 점프, 점프야.
따보 따보고?
맞아.
따보 따보.
점프, 점프.
따보 빠꾸야.
그래.
하랑아, 이제 타자 그러지 말고.
그래, 이제 좀 가자.
이야도 뒤에 닦고요.
이하 자리에 타야지. 여기는 탱이랑 여우 자리야. 알았지? 이하 자리 가자.
응. 응.
이게 뭐야?
내가 색칠한 건데? 이야가 진짜 알겠지?
아, <laughs> 이하도 한 거야?
응.
이하는 누나가 하는 말 무조건 다 따라하는구나. 앵무새야, 앵무새?
응.
응, 그렇구나.
모터도 불, 눈은 모터도 불.
아, 몬스터볼. 진짜 하랑이 모르는 게 없네. 이제 진짜 웬만하면은 다 알아.
모터불, 모터불 좋아.
몬스터볼이 좋아.
응. 할아버지가 포켓몬 틀어줘서 그런.
할아버지가 포켓몬 많이 틀어줬어.
오, 피카츄다, 저기. 피카츄. 꼬부기야. 꼬부기. 꼬부기 보여줄까? 응. 꼬부기 보여줄 거야. 꼬부기, 꼬부기, 꼬부, 꼬부기.
아니야, 하섬이는 피카츄가.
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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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기. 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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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 엄마, 이거 봐봐.
어?
포포 먹겠어.
아, 말이 풀을 먹고 있어?
응.
어.
네, 안 먹었다.
안 먹었어?
응.
어, 배부르겠다.
엄마, 이거 봐봐. 다 봤다.
차가 있어요?
응. 이거 봐봐. 다 봤다.
차 많아. 무슨 색 차예요?
파타타.
파란색 차예요?
응.
어린이집 다 왔다.
타타. 내 끼고.
네. 이거 어린이집에 갈 때는 이거 안 들고 가는 거야.
끼끼. 끼끼 끼끼야.
이리 와. 응.
끼끼.
자, 갔다 와서 또 하자.
응.
아, 됐다. 자, 하섬이도 일로 와. 안녕. 하랑이 재밌게 놀아. 안녕. 또 쿨하게 들어가는구먼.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빠빠이.
신발 이제 똑바로 신어.
짜잔! 제가 디자인한 탱이 에코백 인쇄물에 부착을 했고요. 딱 올리고 열과 압력을 가하면 붙는 거예요. 짜란! 요게, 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잘못 들고 왔잖아. 이거는 제가 테스트로 만든 건데 이게 배경이 있는 거예요. 근데 배경이 없는 게 좀 더 이렇게 송편님이 마음에 든다 그래가지고 이거 송편님의 취향을 반영해서 배경 없는 걸 했고, 잘못 들고 왔어. <laughs> 배경 있는 걸 들고 왔잖아. 근데 저는 사실 이 당근이랑 이 당근 배경색이 잘 어울려서 배경을 하고 싶었는데 송편님이 배경 빼주세요 이래가지고 저 배경 없는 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얼른 얼른 뽕뽕 네. 네.
자, 두쫀쿠 먹으러 가자. 찌바님이 운영하시는 디저트 떡집인데요. 여기 써니의 놀이터 두쫀쿠 먹으러 왔습니다. 냄새가 좋은 냄새가 난다.
맛집 같다.
들어가 보자.
좋아 먹었다.
어휴, 피스타치오 봐봐. 우와, 엄청 많다. 안녕하세요. 이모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어디다 보고 인사하는 거지?
<laughs> 이모 보고 인사해야지.
<laughs> 이모 누군지 알아?
이모 삼촌 보고 인사해야지.
<laughs> 그러니까 떡이모 맞아요.
떡이모야, 떡이모. <laughs> 떡이모. 놀러 왔어요. 저희도 살 수 있어요?
네, 가능해요.
자, 소민아 봐봐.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구매 가능.
종류가 엄청 많아. 인절미, 딸기, 녹차. 오, 종류 엄청 많아. 두쫀쿠 4개면 권력자라 그러던데. <laughs> 네.
맞아요. 김밥 하나 들고 가면은 난리 난다고.
예. 아, 그래요? 아, 김밥도 있어요?
저희 김밥도 있거든요.
우와, 우리 김밥도 먹어보자. 김밥은 얼마예요?
28,000원.
28,000. 아, 네.
볼이 6,000원이고 그거 5배 사이즈가 김밥이에요.
아, 그렇구나. 2만. 아, 후덜덜.
어서 오세요. <laughs> 그쵸?
이거 진짜 권력자다.
손에 물 들고선 물어
김밥 하나만 먹어볼까?
김밥 하나만 먹을까?
뜯어야지.
어.
그럴까?
네.
근데 동그란 게 좋아, 김밥이 좋아?
동그랗고.
김밥도 엄청 양이 많은 건데. 동그란 게 좋아?
초코하고 먹을 거야.
김밥? 알았어, 동그란 거 먹자.
야, 하지마. 근데 이게 동그란 거는 종류가 많아. 한번 봐봐.
동그란
딸기도 있고 인절미도 있어.
어.
나도 초코 먹을 거야.
어차피 그냥 이거 먹을 거면은 저 딸기.
그래, 그래. 나 딸기 이거 괜찮아? 검정 색깔 할 거야? 딸기 할 거야?
딸기 할 거야.
아, 여기, 아, 이렇게 딸기, 딸기.
이거 너는 딸기.
아, 딸기 요렇게.
도뚜꾸.
<laughs> 우와, 두쫀쿠다.
도뚜꾸다.
<laughs> 그래, 너 말하는 거 봤어?
<laughs> 네, 말 요즘 너무 잘해요.
<laughs> 빠빠이.
이모 빠빠이 해야지. 떡이모 안녕.
아이고 착해.
이제 두쫀 어디서 먹을까?
낯가려서. <laughs>
차에서 먹을 거야. 차에서 먹을 거야.
먹어봅시다. 두바이, 두바이 쫀득쿠키.
두쫀쿠, 두쫀쿠.
야, 까줘야지.
짠.
이야, 딸기. 딸기 맛이.
하랑이 딸기 맛.
근데 이거는 딸기 들어있는 거야.
왜?
나 딸기 먹어봐, 하랑이.
흘리면 안 돼?
응.
오.
오. 하랑아 무슨 맛이야?
쭉 말이야.
엄마 보여줘봐. 아니 피스타치오가 들어있어 저기도.
이거 똑같네.
피스타치오 들어있네.
이제 내 차례야, 엄마.
하랑아 엄마 한 입만 먹어도 돼?
누나도 먹고 싶다.
고마워.
이것도 먹어볼래?
오, 착하다. 우와.
딸기 향이 나.
딸기 향이야?
응, 딸기 향이 나는데 그 피스타치오의 그 고소함도 있고 카다이프의 씹히는 맛도 있고.
안에 딸기 들은 건 게 아니라?
똑같이 피스타치오가 들어있네.
자, 꼼쫑쿠.
나도 이거 먹어보게.
꼼초쿠, 아니 쟤 진짜 먹으려고 하잖아.
아빠 이거 한 입만 먹어봐.
아빠 먼저 먹어보고.
무슨 맛이야? 나도 먹어.
좀 더 고소한 맛이야.
아, 얘는 피스타치오 대신 인절미 그 콩가루를 넣었다.
아, 이거 땅콩으로 만들었어.
응, 맞아 맞아. 콩으로 만들어. 고소해.
아.
맛있다.
이거 진짜 사기 악마의 맛이다, 이거.
정말 맛있다. 악마의 맛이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한국 사람한테 악마의 맛이다.
이야도 토토토 북극 뭐야?
똑같거든?
아, 이어서 먹을 거야?
근데 얘는 계속 먹을 수 있는 맛이야.
피넛버터 맛 나는데?
인절미랑 뭐.
아, 이거 맛있다, 인절미.
인절미 맛있다.
인절미 새로운 발견이다.
초코 한번 북극 뭐야? 어때?
하솜이는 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세 개 중에서? 인절미랑 초코랑 딸기 중에서?
초코.
<laughs> 하랑이는 뭐가 제일 맛있어?
딸기 맛이야.
아, 딸기 맛이야?
응, 근데 옛날에도 하랑이가 딸기만 먹었어.
<laughs> 맞아 맞아. 바다다!
바타타, 바타타.
여기는 곽지 해변입니다. 곽지!
같이.
곽지는 우리 집에서 한 30분 걸려서 자주 오진 않는데 마침 여기 두초크 파는 곳이라 5분밖에 안 걸려서 왔습니다. 너무 좋다.
주아라지라지로 여우 마음대로 가자. 우리도 모나 보라 보레 코리드.
하랑아 안 추워? 추워?
어 좋아, 어 좋아.
안 추워.
응.
와! 아, 똥! 똥! 똥이다! 일로 와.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빠! 바타타!
바다다!
엄마, 닦아줘.
맞아.
갑자기 여우 갑자기 이렇게 대고 갔어.
탱이가 너무 하솜이 옆에 있으니까 여우가 지키러 왔어.
저리 가래요.
여우가 가래. 또 말 잘 듣네 우리 탱이. 여우 봐봐. 딱 송솜이 지키고 있어.
진짜 웃긴다.
진짜 진짜 웃긴다 여우.
솜이, 탱이가 솜이 볼까봐 그래?
응. 탱이가 솜이 앙 할까봐 지금 여우가 아까 지켜준 거야.
안 할까봐. 놀래킬까봐.
그리고 가라고 해가지고 탱이가 간 거야?
진짜 신기하다. 가라.
알겠다고?
알겠다고 간 거야.
엄마가 아빠 뽀뽀해준다.
장난이야! 야야야! 야야야!
여가 눈치 겁나 준다.
그렇네. <laughs> 저리 가래, 지금.
<laughs> 저리 가래.
어떻게 보면 빨리 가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는 가지 마.
정말 안 돼.
여우가 지켜줄 때. 혼났어. <laughs> 알았어, 이리 엄마 안아줄게, 일로. 엄마 안아줄게.
쫑이님 브이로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성성 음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